안녕, 내 이름은 승주 함정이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아, 배고파라. 지금 시간은 세 시 삼십 분 점심이죠. 방금 일어났습니다. 배가 너무 고픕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배가 고픈 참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요리를 창조하고 만들어보고 먹어보는 시간, 먼 요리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우, 배고파. 오늘은 또 어떤 멋진 신청이 들어왔냐. 음, 겁나게 멋진 게 또 하나 신청이 들어왔네요. 라면으로 곤약 젤리를 만들어 보라고 하네요. 라면으로 곤약 젤리 맛있을까요? 약간 일석이조인 것 같기도 해요. 라면도 먹으면서 후식으로 디저트까지 젤리까지 좋습니다. 오늘은 라면 곤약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Let's go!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지 마 스포일러. 일단 오랜만에 보시죠. 곤약 곤말, 곤약 곤말입니다. 요거 한 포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히 라면 한 개를 젤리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 오늘 두 개를 할 겁니다. 얘는 스프를 한번 넣어보고 얘는 스프 안 넣어서 한번 그냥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딸기우유가 필요합니다. 딸기우유가 진짜 중요해요. 왜냐면은 제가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. 아, 맛있다. 아우, 어쨌든 <laughs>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자, 뭐 별거 있겠습니까? 라면 뜯고 하나는 스프 빼고 하나는 스프를 넣어주겠습니다. 들어가숑! 냥냥냥냥냥 밤바라밤바라밤바라바라밤바라밤. 자, 그 다음에 요거 들고 따라오세요. 자, 물을 우주의 기운을 사용해서 정확하게 칠백 밀리리터를 받아옵니다. 이거 물컵에 음, 한 세 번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물을 끓여줍니다. 어느 정도 익힌 다음에 요거를 털어 넣어줄게요. 자싸싸 한 팩 반. 그 다음에 끓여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끓는다 하는 게 느껴지시면은 라면에다가 부으면 끝입니다. 지금 이렇게 다 부어줬습니다. 이제 뚜껑 덮고 이 곤약물로 얘들을 좀 끓리고 라면을 싹싹싹 휘저어가지고 다시 냉장고에 딱 넣기만 하면 끝! 아주 very very 간단 심플 리얼 그 자체. 인정 어 인정. 샤, 두 시간 뒤에 봅시다. 어느 정도 좀 식히고 넣어야 돼요. 안 식히고 넣으면은 엄마한테 작살나요. 냉장고 안에 음식 다 상합니다. 기억하도록 두 시간 뒤에 뵙겠습니다. 자, 대충 완성했습니다. 꺼내볼까요? 일단 요거는 스프 안 넣은 거 이건 빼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짠! 짠! <laughs> 귀여워. 푸딩짱 かわいいですね. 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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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. 오, 잘 됐어요. 생각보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입맛도 한번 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오!
푸딩짱! 자, 이렇게 라면 푸딩 이 종 세트 완성! 뽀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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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잉. 통째로 먹기는 너무 역겨우니까 좀 잘라볼게요. 단면을 봅시다. 짠! 약간 원숭이 뇌 같아요. 원숭이 뇌. 너무 비유가 좀 그런가? 얘도 한번 잘라볼게요. 짠! 음, 썩 좋은 비주얼은 아니다, 그죠? 자, 자, 어쨌든 요리 마무리는 먹방이죠. 나 먹어봅시다. 아, 일단은 요 소스, 소스 없는 요 친구부터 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어요. 맛있다. 의외로 맛있다 이게. 음, 그냥 젤리인데 비유를 하자면은 라면 부숴 먹지 않습니까? 라면 부숴 먹을 때 소스 안 넣고 먹는 그런 느낌, 그런 맛이에요. 그런 맛인데 내가 왜 이렇게 어렵게 설명했지? 그냥 라면 맛이에요. 라면 맛인데 쫄깃쫄깃하네요. 음, 어 괜찮다. 오케이, 그럼 이제 빨간 거 한번 먹어봅시다. 빨간 거 짠. 얘는 좀 걱정되는데 먹어볼게요. 음, 아우, 음, 음, 음. 이 친구는 음식물 쓰레기통 맛이에요. 하수관에 찌꺼기를 꺼내서 먹으면 딱 이런 맛일 것 같아. 근데 얘는 그다치고 얘는 진짜 맛있네요. 오케이, 스프 안 넣은 라면 푸딩은 진짜 맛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라면 가지고 곤약 젤리 푸딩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뭐 굳이 만들어 먹을 맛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맛있었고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. 추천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먼 요리는 또 어떤 요리를 해볼지 댓글로 추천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. 바이! 좋은 하루 되십시오.